1분간의 매일 묵상 8월 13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마태복음 9장 37절. 주님의 풍성한 수확물이라도 거두어들일 일손이 부족하면 필연적으로 손해가 따릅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귀중한 순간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 은총의 결실이 내 안에서 맺어지려 하는데 헛되이 놓치지는 않았는지 성찰하여 봅시다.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하느님, 당신의 은총을 남용한 저를 용서하소서. 저에게 당신 성령의 감도하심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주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은총을 놓치는 것이 아니라 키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